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오늘도 우리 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워디렉터 삼육오 사용법, 움직이는 자막 입히기, 눈에 확 띄는 글씨, 나의 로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파워디렉터 삼육오 사용법, 클립 메뉴, 자르기, 시간 설정, 피아이피 디자이너, 크로마키, 팬 및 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화면 오른쪽 위에 지금 나가고 있는 저 느낌표, 느낌표를 클릭하셔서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의 재생 목록에 보시면 영상이 분야별로 찾기 쉽게 잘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열심히 보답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움직이는 자막바 입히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글씨를 넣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텍스트 룸을 이용하는 방법, 둘째, 자막 룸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나만의 특색을 살리고 돋보이는 퀄리티가 높은 영상을 구현해내기 위해서는 자막바를 만들고 거기에 애니메이션도 넣는 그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예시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그 예시 자료가 있습니다. 파일로 가서 최근 프로젝트 만들기, 자막바 프로젝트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입니다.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영상이 나오면서 이렇게, 자, 이러한 영상입니다. 자, 여기에서 자막바라고 하는 것은 여기 붉은색 위드리 방문을 축하합니다. 이 글씨가 들어있는 이 밑에 있는 요 붉은색, 이것을 자막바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막바를 만들어서 거기에 글씨를 입히고 이렇게 로고까지 추가를 한다면 훨씬 돋보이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다 지우고 자막바 만들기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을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여기 비디오만 클릭한 다음에 여기 스케이트보드 영상을 하나 이렇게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시간 표시줄을 조금 이렇게 늘려 보겠습니다. 자막바를 만들기 위해서는 컬러보드를 불러와야 합니다. 여기 두 번째 컬러보드, 컬러보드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여기에 많은 컬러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내가 가지고 오고픈 컬러보드를 선택해서 이렇게 끌어오면 됩니다. 자, 이런 방법도 있지만은 내가 컬러보드를 직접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 위에 메뉴에 여기 라이브러리 메뉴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새 컬러보드의 색상 선택기를 선택하고 들어갑니다. 자, 알지비를 이용을 해서 어, 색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빨강에 이백이십육, 여기 G, 녹색에 삼십이, 여기에는 육십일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알지비 코드 번호를 알고 있다면 나에게 적합한 그러한 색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색상 값을 입력하면 그 색상 값에 해당되는 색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에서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방금 제가 만든 그 컬러가 이백이십육, 삼십이, 육십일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색상을 끌어다 가지고 오겠습니다. 컬러보드를 더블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여러 가지 이러한 메뉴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맨 위에 개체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화살표를 누르면 개체 설정 안에 있는 서브 메뉴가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에서 화면 비율 체크가 되어 있는데 그 체크된 것을 일단 해제를 한 다음에 크기를 적절하게 이렇게 조정을 하겠습니다. 이 화면 비율을 해제하지 않으면 이렇게 내 마음대로 조절이 안 됩니다. 아래 부분으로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컬러보드의 투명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여기 불투명도 지금 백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조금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약간 흐릿하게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다 되었으면 확인 버튼을 누르고 빠져나갑니다. 자, 두 번째로는 로고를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이 로고는 미리 준비를 해 놓아야 합니다. 저는 미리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여기 사용자 지정에 가서 위드리라고 하는 로고를 준비해 놨습니다. 이 로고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칸을 좀 조정을 한 다음에 자, 이 로고도 더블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이 로고를 이 자막바 이쪽 왼쪽 부분에 이렇게 입히려고 합니다. 자, 클릭해서 이쪽으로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로고에 그 그림자가 검정으로 되어 있는데 그 그림자 검정을 흰색으로 바꿔 보겠습니다. 자, 쭉 내리면 그림자, 그림자를 클릭하고 들어가서 검정을 흰색으로 바꿔 보겠습니다. 자, 흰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 그림자의 거리, 이것을 가지고 그림자의 거리를 조정할 수 있는데 이렇게 살짝만 거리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자, 다 되었으면 확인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오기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기에 글씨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글씨는 여기 타이틀 룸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내 타이틀, 타이틀을 가지고 와서 사 번 트랙에 놓겠습니다. 자, 글씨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이 글씨 바를 더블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여기에 글씨를 입력해도 좋지만은 여기, 여기 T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글씨를 입력해도 됩니다. 자, 거기를 지운 다음에 위드리 방문을 축하합니다. 이렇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자, 지금 글씨의 크기를 조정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여기에 꾹 눌러서 이와 같이 글씨의 크기를 조정할 수도 있고, 여기를 지운 다음에 글씨의 크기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한 삼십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아, 삼십이 너무 작습니다. 한 사십 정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 글씨 바를 당겨 오겠습니다. 지금 글씨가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글씨체를 바꾸기 위해서는 여기 지금 기본적으로 맑은 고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아래로 삼각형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글씨체를 선택하면 됩니다. 나눔 고딕체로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글씨의 그 위치는 자판의 화살표 자판을 이용을 해서 미세한 이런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글씨가 흰색이기 때문에 글씨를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테두리를 입혀 보겠습니다. 여기 테두리, 여기를 체크를 한 다음에 자, 기본적으로 푸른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검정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여기 크기 버튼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진하게, 조금 덜 진하게 이렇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쯤으로 해 두겠습니다.
자, 다 됐으면 확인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오기 합니다. 확인. 어떤 식으로 하려고 하냐면 이 자막 바에 애니메이션을 주어서 이 자막 바가 조그만 상태에서 두 번 회전한 다음에 옆으로 쭉 확장이 될 때 글씨가 나타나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 자, 우선 이 바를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에 키프레임 효과를 줘 보겠습니다. 이 타임 막대를 맨 앞으로 일치를 시킨 다음에 위치, 스케일, 불투명도, 또 여기 바를 살짝 내려서 회전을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맨 처음에는 이 글씨 바를 정사각형이 되게 이렇게 줄여 놓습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다음으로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커서를 갖다 대면 이러한 둥그런 화살표가 나오는데 이것은 회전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회전을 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회전 부분에 이렇게 붉은색 점이 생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스케일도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다섯, 여기 오 초 후에, 오 초 후에 이 글씨 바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커지려고 할 적에 위드리 방문을 축하합니다. 그 글씨가 나오도록 넣으려고 합니다. 자, 여기를 움직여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는 이런 상태에서 출발을 했다가 여기에서 두 바퀴 회전을 한 후에 글씨 바가 가로로 쭉 퍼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퍼지기 시작할 적에 글씨가 나타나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글씨에도 효과를 줘 보겠습니다. 여기 애니메이션, in 애니메이션, 아웃 애니메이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페이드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웃 애니메이션, 아웃 애니메이션도 저 아래에 페이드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되었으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여기 위드리라고 하는 로고, 로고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저 글씨 바가 크게 확대가 된 상태에서 로고가 나타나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빙글빙글 돌면서 가로로 글씨 바가 확대가 되면서 글씨가 나타나면서 로고가 나타나도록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의 길이와 맞추겠습니다. 여기도 영상의 길이와 맞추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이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로고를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서 그 로고에도 페이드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페이드를 체크한 후에 fade in 활성화, 페이드 아웃 활성화를 합니다. 페이드 효과라고 하는 것은 살짝 나타나고 살짝 사라지는 그러한 효과를 의미합니다. 타임 막대 앞으로 맞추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플레이. 자, 빙글빙글 돌면서 글씨가 나타나면서 이렇게 나타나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글씨 바, 글씨 바가 맨 처음에는 정사각형 모양으로 출발을 해서 빙글빙글 돌면서 가로로 쭉 확장되면서 글씨가 나타나면서 로고가 나타나는 그런 모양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플레이. 자, 글씨가 확장되면서 글씨, 로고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됩니다. 자, 여기에 지금 어, 자막바, 여기는 글씨, 여기는 로고입니다. 지금 이것이 지금 이렇게 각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는데 이것을 부록을 씌워서 같이 묶어 보겠습니다. 부록을 씌운 상태에서 우측 마우스를 클릭하면 여기 개체 그룹화 이것을 클릭하면 이 세 개가 한 세트가 되어서 같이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을 복사하고 싶으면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C를 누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컨트롤 V를 눌러서 이와 같이 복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파워디렉터 삼육오 사용법에서 움직이는 자막바 입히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튜브 가족들 행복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튜브 가족 모두 화이팅!